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를 시작합니다. 장수군은 지난 십삼 일 계북면 종합복지회관에서 노인 일자리 사업 참가자 이백여 명을 대상으로 주민인식 개선을 위한 찾아가는 인구교육을 진행했습니다. 이번 교육은 인구와 미래정책연구원의 인구교육 전문가 남복현 강사를 초청해 초저출산 고령사회 대한민국의 미래란 주제로 진행했습니다. 장영수 군수는 찾아가는 인구교육을 통해 일, 가정 양립을 위한 가족문화를 조성하는 소중한 계기가 되길 바란다며 올해 하반기까지 장수군 학생들을 대상으로 다채로운 방법으로 인구교육을 강화하겠다라고 말했습니다. 장수군은 지난해부터 지역 주민, 공무원, 기관단체 등을 대상으로 초저출산과 급격한 고령화로 인구구조 변화에 대한 이해를 인식시키기 위한 찾아가는 인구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한국방송통신사 뉴스였습니다.